넌 봤을 거 아니야.
어, 많이 봤지. 카페 올리려고.
얼마나 풀리지?
한 대여섯 번 셉질해.
7마리. 쉬어볼 거야. <laughs> 저것도 7마리. 6마리. 지금 한 20마리 됐어. 아, 저쪽은 시들 못하겠다.
알이 굵으면 뭐하냐고. 그 알이 우리한테 와야지.
저쪽을 더.
야, 벨소리 참 광주스럽다.
알람이 알람. 벨소리는 야, 나는 저기 여자 노래밖에 안 해.
댄싱 퀸은 아바 노래는 남자냐?
어?
응? 댄싱 퀸 아바 노래잖아.
아니, 알람이라고 이건.
근데 아, 그래.
알람은 이 소리가 제일 잘 일어나지더라고.
오.
그렇지. 어.